저 용이지 뭐야 저게. 용이 되려고 했다가, 어? 어, 어, 야, 물, 물, 물로 떠내려가겠는가?
어우, 야, 어우.
어? 어, 이제 헤엄쳐서 갈 수도 있겠구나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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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기 들었는데, 그죠?
예.
저, 저, 저거, 저, 저. 자, 봅시다. 물로, 어? 이제 어차피, 어, 뱀도 저거 말을 맑게 다 들은 것 같은데, 예? 우리 사장님이 일일구 불러버리니까, 어? 어, 야, 완전히 뭐, 어?
야, 독사인데, 독사요.
아, 저거 저 살무사라고 하는 거 아니야?
아니, 까치독사 같은데.
아, 지독사? 어, 이게 뭐, 언제 전설의, 어? 전설의 뱀이 나타났네. 어? 까치와 독사, 그죠? 이거 까치와 독사, 어, 그 전설의 뱀인데, 어, 참 이거 뭐, 응? 어떻게 몇 년 먹은, 응? 저 나이가 몇 살 됐겠어요?
오, 못 돼도, 못 돼도 열 살 됐어.
응? 어? 그죠? 십 년은 넘었어, 그죠? 어, 아니, 그런데, 아, 왜 다리에서 버티고 있냔 말이에요. 다리에서, 어? 어? 사람이 다니는 다리에서 버티고 있냔 말이에요, 저게. 응?
내가 어서 떠내려가서 여기, 여기
그렇지. 응? 저게 물에 사는 건 아니잖아요, 저게. 응? 아, 근데 이거, 어, 어. 일일구에 신고는 잘했어. 이게 왜냐, 그러면 밤에 여기 퍼, 어? 어, 이거 지금이라도 아줌마 그, 어? 장 보고 이거 건너 다니는데, 저게, 놀래가지고 그냥 주춤하면서 그냥, 응? 뱀 봐요? 이랬을 때, 놀랬지, 저게, 응? 아, 아, 정말, 응?
기분이 어때요? 어? 볼수록 볼수록 기분이 어때요?
완전 독사요, 완전 독사.
완전 독사지 저거. 난 살모사라고 봤나?
그 여기 밤에 잘못 걸 넘어가다가 그냥 물려.
살. 그럼요. 딱 그냥 응? 가는 거야. 여기를 길목을 지키고 있는데, 예? 저 길목을 지키는 거지 저게 뭐야?